시길. 사전 캐릭터 생성하기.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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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확인. 어, 나중에 할게요. <laughs> 오호. 오호호, 뭐야? 오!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또 이제 에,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특별 혜택 좋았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충돌이 있기 때문에 법사로 갈게요. 여법으로 가겠습니다. 여법. 상태 보기. 와, 미쳤다. 광역 치유 약화. 어떻게 들어? 와! 우와! 누나! 힐러! 행님들 저 갑니다이. 와, 비주얼 일단. 완마. 컨셉을 정해야겠다. 일단은 그 서구적인 마법사로 그렇게 해볼게요. 약간 엘프 느낌 나게. 동양스러운 것도 있고. 헉, 근데 커마 잘 나왔네. 이게 느낌을 여러 개 내기가 쉽진 않거든요. 근데 동양 느낌도 있고 약간 서양스러운 것도 있고 완전 외국인도 있고. 그죠? 아니 근데 이, 잠깐만, 이거 모바일이죠? 모바일이 이렇게 잘 나왔다고? 일단은 비주얼은 합격이에요. 아, 첫인상이 좋구나. 전 출발을 어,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머리 괜찮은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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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벌써. 아이고, 많이 봤다. 어디서. 오! 깔끔하죠? 이런 것도. 오! 이게 그거예요. 이거. 그 시네마틱에 나온 머리. 이런 거 있고.
안녕하세요.
어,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이거네. 오케이, 이걸로 하겠습니다. 끝머리랑 밑머리랑 색깔 다른가 봐요. 초코 아이스크림 느낌으로. 위에를 초코로 하고요. 그리고 밑에를 하얀 아이스크림으로. 아, 근데 뭐야. 별, 변경이 많이 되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너무 망칠까봐 그냥 주는 대로 해라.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이마 길이. 어, 이마, 이, 댕청하게 합시다. 손 대면 근데 약간 그런 걸 느꼈어요, 방금. 손 댈수록 망할 수도? 얼굴 앞뒤 길이도 있어요? 십일에서.
와, 근데 조정할 수 있는 게 많네.
<laughs> 눈동자 위치. 이건 뭐죠? 이거 처음 봤다, 이런 건. 뭐야, 뭐야?
어, 너무 무서운데?
아까 어디, 원래 어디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니, 여기인가 그랬어. 어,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요. 초기할까?
저기요.
잠깐만요.
그럼 뭐하러 만진 거야?
이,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한 거예요?
네, pre, preset을 쓰라고 둔 거예요.
와.
어, 오케이. 오, 와, 저, 와. 아, 잘 나왔네, 게임. 그래픽 좋은데요? 이거 인게임이에요, 이거? 색감이 되게 좋아요. 약간 그 뭐랄까, 삼성 티비 사러 간 느낌? 그런 느낌 좀 나죠. 거의 일부러 과하게 막 색상 좋은 것만 넣어놓는데, 아, 좋습니다. 오! 아, 아, 색감이 너무 좋다, 일단. 색감이 좋아요, 색감.
뭐야 저놈, 설마 구덩이를 기어 올라온 건가? 이봐, 저 옷 론도 반란군 복장 아니야?
아, 그냥 그지복인데?
해치우자, 공격해!
론도 반란군 복장 치고는 너무 그지복인데요? F? 아, 요런 느낌. 오? 색깔, 오? 색감 너무 이쁜데? 가파른 언덕. 오! 오, 잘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요, 그래픽은 엄청 세련됐는데 요건 약간은 가벼운 느낌 있어요. 그 무슨 느낌일까? 어, 렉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픽은 좋은데 가볍게 구현을 잘했다. 근데 일단은 조금 아쉬운 거는 확대가 많이 안 되거든요? 어, 뭐야, 겁나, 뭐야? 아니, 인게임. 헉, 근데 이게 되게 잘했다. 이게 보세요. 약간 멀리서 보면 그래픽 개 박살났고, 근데 가까이 가면 싹 구현됨. 그러니까 이게 기술력이 엄청 좋은 거죠. 멀리 가면 그래픽 다운되고 가까이 가면 그래픽 터지고. 와, 와, 이게 론도 반란군 복장이라고요, 이게? 어디야, 반란군?
내 이름은 조심해.
어, 어떡하지? 재밌는데? 좀 더 해보고요. 근데 이게 재밌을 순 있어. 과금을 봐야 돼요, 과금을. 아, 근데 저 확대했을 때가 너무 놀랐어, 그래픽이. 어, 뭐야, 너 괴물이다. 이미 들켰어. 뭘 손 들고 있어, 뭐 이제. 누가 봐도 봤구만. 오오오오. 오, 오, 뭐야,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밤자락 꿈이야. 제게 긴장해.
아, 이렇게 장판 피하기 되고. 코딱지만 하구만.
아, 얘는 좀 귀엽다.
음, 귀엽구만, 그냥. 어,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어, 오! 아니, quarter view가 아니라고요? 뭐, 뭐, 모두 뭐 있어요? 액션. 액션. 일반 카메라, 액션. 뭐, 그지네, 완전. 종류는 다양하진 않아요. 어, 다양하진 않고, 두 개인데, 일반 카메라는 어느 정도 그게 있어요. 이 위아래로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위아래로는 자유롭지 못하고, 어, 좌우는 자유롭네요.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각도는 정해져 있어요. 어, 각도는 정해져 있다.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와. <laughs> 골랐네 연출.
어,
와, 그 이거 진짜 쓸데없거든요? 굳이 이거 그냥 자랑이죠.
여기가 바로 피터팬 연구지야.
우리 이
음, 신경 썼네, 신경
들어가서 나이젤
정도야.
썼어.
아저씨를 찾아보자.
하등 쓸데없는데 저걸 굳이. 자부심이죠. 하나의 자부심. 우리 물 표현 요 정도 된다.
와, 레자크!
약간 그런 느낌.
나랑 놀아줘!
그리고 일러스트도 잘 나왔죠.
침식은 어제보다 더 심해졌고요.
어, 일러스트도 괜찮아 되게.
음.
어, 그런 느낌이라서.
어,
아, 과금 헬이라고?
삼 년 전쟁에서
아,
그 친구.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전망대라면 이쪽이야.
그럴 것 같은 게, 아니 돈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너무 잘 만들어놨다. 그럼 돈을 뽑을 거란 말이죠.
요, 이게 누구야?
사람을 갈아 넣었구만 인력을.
내일은 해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 친구 좀 선착장으로 가자.
아, 근데 조금 확 실망스럽네. 가보자. 명소 입장. 아, 야. 와, 그 진짜 게임 건방지다. 명, 와, 포토존을 갖다 놨어요? 아! 그러니까 자신 있다는 거죠. 이거 본인 캐릭터 좋아할걸?
아, 머리.
이라는. 오요, 야. 아, 근데 모션 되게 자연스럽다.
그 약간 그 감성이 있네, 좀.
그죠? 그래픽에서 저 지금 괜찮아요? 제 머리통 보이고 양파망처럼 돼 있네. 이거 이게 맞나 머리카락이? 가까이 가면 괜찮은데 멀리서 보면 아니 <laughs> 아니 머리 <laughs> 아니 너무 심하잖아요 이거. 머리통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파망을 씌워놨습니다. <laughs> 아니 머리가 채워져 있어야지 이렇게. 이거 되게 불편하네 보는데. 여러분 곱슬머리 하지 마세요. 어, 곱슬머리 하지 마시고. 그, 어? 내 눈이 이상한가? 확대하면은 아닌 척해. 예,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 곱슬머리는 피하자. 이거 보세요. 이런 약간 오류가 있다는 거. 허! 무과금 진행 못한다고요?
내가 곱게 끌려갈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야, 오. 야. 야. 어? 아, 뭐야, 나 구해주는 줄? 뭐 쓰레기였네, 이 새끼.
어때? 이제 얌전해졌지. 계집애 하나에 쩔쩔매다니 꼴사.
테렌스, 너 뒤졌다, 이제 넌. 아!
테린가.
오? 어머머머머, 머리 피! 적당히 때려야지. 아, 나도 기절한 거구나. 예, 아, 저도 누워있네요. <laughs> 예, 저도 잡혀있습니다. 어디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뭐 어디에요 여기가? 그래픽 깨진 건가? 왜 하늘이에요 바닥이? 저만 그래요 이거? 뭐 여러분 나중에 봐주세요 한번. 그래픽 딸리는 건지 바닥이 없네? 어? 이거 십구 세인가 보다. 어? 그래픽 깨졌습니다. 이거 건너뛰기 안 할 건데 딱 걸렸죠? 보는 사람도 있다는 거 대충 했구만. 아, 죄송합니다. 원래 하늘이고요. 원래 하늘 맞아? 그래픽 박살난 거 아니에요? 어? 길을 찾을 수 없음. 어? 저 하늘로 올라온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여러분 저 밑에 있죠? 안돼! 아니네. 이게 나 스토리인가 했네 처음에. 아니 너무 자연스럽게 위에 있으니까. 아, 하늘나라 갔다고요 지금? 와, 어디야 이거. 어떻게 마탱이 가버렸네 완전히. 귀환 되었죠 우리? 귀환 안되고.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캐릭터 선택 없어요? 아 위험한데 이거? 여기서 이제 아 이게 무과금 막힌다는 거예요? <laughs> 아 여기에요? 무과금 진행 불가능하는 거? 어디서 사요 이제? 어 뭐 유료학세가 있겠죠. 뭐 유료 상점. 예, 뭐 탈출 이런 거 없는 것 같네요. 있을 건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긴급 탈출. 확인. 아, 오케이. 아, 휴. 아, 휴. 오케이, 좋았습니다.